네, 우리 오늘 서대문 형무소 기념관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한용운 씨를 찍어서 오늘 감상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오는 밤. 네, 읽어 주시죠.
네. 사산위옥 설려해 감옥주의 사방산에 눈이 잔뜩 쌓였는데 그만 여철 목려해 쇠처럼 찬 이불 속에 꾸는 꿈은 싸늘한데 철창유유 쇠부득 쇠창살도 꽉 닫히지 않는 틈이 있는 탓에 야문 철성 하철에 한밤중 어디선가 찬소리 들려오네.
네. 四山圍獄雪如海 衾寒如鐵夢如灰 鐵窗猶有鎖不得 夜聞鐵聲何處來。
네.
네.
누구시죠?
한용운 만해.
네. 아, 그 유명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인이군요.
예. 그러니까 만해는 바다의 자를 쓰죠.
아,
이 만자하고 바다의 자 쓰는 부분이죠.
네. 네. 제목이 눈오는 밤이네요. 눈오는 밤에 대해서 이게 제목은 한자로 뭐라고 쓰였는지 안 나왔어요. 눈 오는 밤을 한문으로 옮기면 어떻게 됩니까?
설려?
설야죠. 예, 설야.
설야.
예.
나중엔 별의별 오토바이가 다 지나가네 정말.
야설 뭐 <laughs> 이렇게 한다든가 설야나 다 되겠네요.
네. 예, 하여튼 눈 내리는 밤이죠.
예.
자, 제1구의 사산 위옥. 네 산이, 사방산이 옥을 에워싸고 있다는 거죠.
예.
예.
보면은 진짜 풍경을 본 거죠. 저기 서대문 형무소 뒷산이 안산이고 여기 우리가 지금 안산에 있죠. 앞산이 저기 그 청와대 있는 산.
인영산이죠.
예, 인왕산이고 옆에도 조그만 산이 있고. 그러니까
이제 감옥이 서대문 형무소가 사방산으로 둘러싸여 있다는 거죠.
산, 예.
그러니까 감옥이라는 곳도 갇혀 있는 곳인데, 그렇죠.
감옥이 또 산으로 갇혀 있.
그게 또 그 감옥 자체도 또 사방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그러니까 탈출이라든지 그건 엄두도 못 내고 시각적으로 자체도 갇혀 있는 거네요. 근데 설려해.
눈이 와가지고
네. 설려해는 뭐야?
눈이 와서 이제 바다같이 보인다는 거니까 이게 눈으로 다 덮여 있겠죠.
눈이 바다 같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눈 오는 밤이기 때문에 눈 내리는 풍경, 눈 내릴 때는 사방이 다 완전히 눈으로 보이잖아요.
예.
하늘도 눈이고 땅도 눈이고 그 바닷속에 빠진 것처럼.
예. 근데 여기서 만해를 의식해서 썼나? 하여간 해자를 설하고 연결한 거는 좀 드물거든요, 사실.
네.
심리적으로 하여간 조금 뭔가 감옥에 있는 듯한, 예, 그 답답함이 나와요.
네. 근데 이 추위가 벌써 외롭고 고독하고 추위가 유독 느껴집니다.
네.
근데 추위는 일단 제1구에서는 말씀을 안 하셨는데 제6구에서 금한, 여철, 목려회. 금한은 뭐야? 금한?
이불 금자죠?
이불이
예, 이불이 차다. 쇠처럼.
차다, 쇠처럼. 그러니까 이불의 찬 정도가 쇠 같다. 한겨울에 쇠 같다는 거죠. 한겨울에 쇠 만지면은 정말 쩍쩍 달라붙고 엄청 춥죠.
이불은 줬을까요, 그때? 감옥에서?
감옥에서 읽어보니까 이불 한 장을 주면은 그걸 어떻게 뚫뚫 말고 자는지 그랬나 봐요.
네.
그 다음에 목려회는 뭐예요? 목려회.
회는 제 회자니까 이제 불이 꺼진 싸늘함이죠. 예, 꿈이 잿빛처럼 재처럼 싸늘하다.
이게 저거네요. 왜 꿈, 우리가 저기 시를 보면 꿈에는 고향을 달려가려고 막 노력을 한다든지 아니면 고향을 달려갔다든지 고향에서 님을 봤다든지 이렇게 좀 꿈에서나마도 희망적인 그런 걸 늘 표현했는데 여기서는 꿈 속에서조차도 그냥 완전히 모든 게 재가 돼버린 그런 삭막하고 희망이 없는 그런 꿈을 꾼다는 거죠.
네.
그 얼마나 절망적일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몸은 잠자리조차도 이불이 차, 그러니까 쇠철판처럼 찬 그런 이불 속에서 꿈도 전혀 희망과 다정함, 따뜻함 그런 걸 못 꾼다는 거죠.
엄혹한 일제강점기에, 예, 독립하는 분들이 이러한 상황에 심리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굉장히 싸늘하고 답답함에 있었네요. 예.
그러니까 감옥에 갇힌 사람들이 얼마나 정신적으로 고통을 받게 되는지 그 심정을 정말 목려회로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제3구에서 철창, 유유, 이게 뭔 자죠?
쇠,
쇠.
쇠,
예.
예, 잠을 쇠할 때 쇠.
자물쇠, 쇠부두, 철창은 그냥 철창이네요.
예. 예.
그냥 현실적인 쇠창살을, 쇠창문을 그대로 가졌습니다.
예.
근데 유유는 뭐야? 오히려 있다. 쇠부득. 이게 무슨 뜻이에요?
쇠득은 딱 그 열쇠가 딱 맞아가지고 딱 닫혀 있는 건데, 그 부득은 그게 떨어져 있는 거죠.
네. 네. 네.
바로 이렇게 딱 이게 닫혀 있는 게 아니라 떨어져 있는 상태. 틈이 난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창문도 닫혀지지 않은 상태. 그러니까 이게 미닫이든 여닫이든 뭔가 돌리는 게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딱 안 맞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이게 쇠창살은, 그러니까 이게 면으로 된 게 이렇게 살로 돼 있잖아요.
덜컹덜컹.
그러니까 바람이 계속 통하잖아요.
예. 예.
그걸 얘기하는 거 아닌가요? 이게 그렇죠.
창은 있는 거예요. 창은. 창. 그러니까 유리가 있는 거죠.
창, 이게 창은 유리가 있는 거라고요?
예. 예, 유리가 있다고 봤을 때 이렇게 서로 교차하든 아니면 이렇게 여닫든 뭔가 이걸 꼭 잠그는 자물쇠가 있는 건데 그게 딱 안 맞는 거예요, 지금.
근데 여기 감옥의 상황으로 보면 이게 쇠로 된 창이라는 건 이게 쇠창살이 있는 걸 얘기하고, 이 쇠부등은 거기에 공 틈이 있어가지고 바람이 숭숭 뚫린다.
예. 음,
바람을 딱 막아줘야 되는데 막지 못했다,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 아닐까요?
음.
그래서 밖에 추위가 안으로 그대로 들어오는 거.
그 상황을 잘 봐야 될 텐데 이게 열쇠라는 말하고 창살하고는 조금 잘 안 맞아요. 지금 뭔가 열쇠가 있어야 돼. 돌리는 열쇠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꼭 열쇠로만 이해를 하지 마시고 다 잠기지 못했다.
음,
그러니까 바람이 통한다, 이런 개념으로. 쇠창살은 통하니까, 찬바람이 계속 통하니까, 찬바람 문이라는 것을, 만약 감옥이라는 것이 못 나가게, 못 들어오고 못 나가게 꼭 막는 거잖아요.
어, 예,
근데 찬바람은 못 막는단 말이죠. 왜냐하면 뚫려 있으니까.
음,
찬바람이 숭숭, 그런 걸 얘기를 하는 거 아닐까요?
예,
쇠창살 오히려 쇠부득함이 있어서, 다 닫히지 않음이 있어서, 그런 식으로.
예, 네,
제 4구도 보고 한번 다시 제 3구를 보고.
예, 예, 예.
야문은 뭐예요? 야문.
밤중에 뭐 들린다는 거죠.
밤중에 듣는다. 뭘 들린다.
음,
철성, 쇠가 계속 나오네.
쇠소리,
예, 철철철이에요.
에?
쇠소리예요, 계속.
쇠소리.
제 1구에만 철이 안 들어가고 2구, 3구, 4구에 다 쇠철이 들어갔습니다.
예,
철성, 쇳소리.
이게 그 쇠 문이 어디 간수가 열고 들어오는 끼익 소리? 그건가요?
그런 거.
어디선가 이제 간수가 철문을 찌 열고 하는 게 들려오는 건지, 아니면 그 바람 소리 자체가 쇠처럼 차갑다, 그런 의미에서 그 날카로움을 얘기하는 건지.
아, 이거 굉장한데?
어.
그러니까 이게 밤에 쇳소리를 들으니 어느 곳에서 오는가.
음,
제가 봤을 땐 이게를 만약에 합리적으로 푼다면 이거는 밤에도 누가 수감자가 들어오니까 문을 열고 닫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아, 이번에 또 잡혀오는 사람은 어디서 독립운동하다가 잡혀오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럴 경우에 3구, 4구가 과연 일관되고 압축적이면서도 깊이 있게 연결이 되는가?
음,
과연 기존 번역서처럼 한밤중에 어디선가 찬소리가 들려오네, 이렇게 번역이 될 수 있는 구절이에요. 하철에는 질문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디선가 들려오네라고 하는지 어디 곳에서 오는가.
오는가죠, 오는가. 오는가, 오네, 뭐, 같은 뜻인데요. 그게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수면권도 보장 안 한 거예요. 그리고 언제든지 그 독립운동하는 사람들이 잡혀와서 또 감옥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 그거를 노래한 것 같아요. 눈 오는 밤에도 찬소리라고 번역한 게 맞는가?
그래, 철성. 찬소리는 좀 약한 것 같은데요. 쇳소리인데.
예, 쇳소리인데.
그러니까 이 찬 바람 소리를 쇳소리로 표현한 걸로 봐야 되는지, 이 정말 또 밤에도 누가 누굴 또 수감해가지고 그 잡혀오는 소리인지 그걸 구별할 수는 없나요?
근데 이분이 지금 이 철을 쓴 거를 보면 이 추위를 철로 표현했어요.
어, 어,
그러니까 금한여철 이렇게 해서 비유를 여기다 딱 들었죠.
어, 어,
그러니까 그 추위, 이 엄혹한 일제 강점 이거, 그다음에 철창에 감옥에 있다라는 표현.
어.
그래서 이거하고 쭉 연결해 봤을 때는 찬소리로 볼 여지도 있어요. 예. 그 엄혹한 식민 치하. 예. 그리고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봤을 때 이제 쇳소리가 들리는 거죠. <laughs> 쇠 문소리든지 <laughs> 덜컹덜컹하는 뭐 소리든지 간수의 문 여는 소리든지 그렇게 볼 수도 있는 여지가 있죠.
아, 그러면 이 쇠부둑이 열쇠를 잠근다고 그랬잖아요.
두 가지 다.
잠그지 못한다고 하면은 그걸로 보면 정말 어느 쪽 문은 덜 닫혀서 덜 잠겨서 바람 소리에 덜컹덜컹 하는 것이 들려온다, 이런 관점으로도 볼 수 있는 거네 정말.
예, 예. 어,
그러니까 이거는 실제로 그 서대문 형무소에 갇혔던 한용운 선생이 어느 날 밤 정말 느꼈던 그것을 쓴 건데, 그렇죠?
음.
그걸 그 어느 날 밤을 우리가 이제 어느 날 밤에 한용운 선생이 생각했던 것, 느끼고 생각했던 것을 여기서 우리가 다시 역추적해서 그날의 감정을 한번 느껴보는 건데요.
한용운 선생은 끝까지 그 굽히지를 않았죠.
그렇죠.
불굴의 어떤 저항신이잖아요. 그죠? 음,
그 제3구가 철창 유유 쇠부둑.
음.
철창은 오히려
꽉 닫히지 않았는데 이런 뜻인 것 같은데.
닫히지 않음이 있어.
예. 그 쇠의 대상은 철창이에요. 근데 철로 된 창문이냐, 보통 이제 철창이냐,
철창이겠죠?
예, 그런 그 틈으로 지금 보이는 거죠. 지금 눈 오는 게.
네.
그죠? 이게 유리가 있는지 없는지는 뭐 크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
아니, 유리는 없어요. 유리는 감옥이기 때문에 유리는 없다고요.
예, 예. 음, 음, 음.
유리 있으면 그 유리 깨가지고 자살하기 때문에 유리는 말이 안 돼요.
아, 아,
아까도 그 서대문 형무소에서 봤지만 다 쇠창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예.
그 현대도 다 쇠로 돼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렇다면 쇠부둑은 만약에 정말 잠그는 거라면 이 담 쪽에 있는 게 아니고
음,
이 문 쪽에 있는, 문 쪽에도 쇠창살이 있었거든.
정문, 어,
그거를 얘기한다고 봐야 돼. 정말 잠그는 개념으로 본다면.
음. 그래서 3, 4구를 하나의 연결된 그룹 보는 거죠.
그러니까 완벽하게 연결되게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 거죠.
예. 음.
그러니까 갇힌 분들이 있는 방문은 분명히 잠겨 있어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들 잠긴 거는 그 각각에 갇혀 있는 분들의 방문이 아니고 다른 데 어디 잠가야 될 건데 안 잠근 거예요.
음,
그거는 도망갈 수 있는 것과는 관계가 없는 그 문이
음, 음,
안 잠겨져서 바람에 이렇게 덜컹덜컹 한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냥 어느 쪽 문이 안 닫혔을까.
간수가 지나가면서 화장실 가느라고 미처 못 담근,
네. 그렇죠. 그렇죠. 깜빡해져. 깜빡해서
그것까지도 볼 만한 마음의 여유가 있으셨던 건가요?
여유가 있는 게 아니라 이제 그런 걸 생각을 하는 거죠.
예, 예.
안 잠긴 문이 있긴 있는데, 그래서 덜컹거리는데 어딜까?
음, 음.
어느 문이
도망갈 생각을 하는 거.
도망가지는 못하지만 하여튼 거의 버려진 사람들이 느끼는 그 외로움, 그 안에서의 생각 이런 걸 담았다고 볼 수 있는데,
음. 예, 이 시를 찍으신 이유는 그러면?
제가 거긴 우리는 시를 감상하는 모임이니까 거기에는 다 번역이 돼 있고 한글로 풀이돼 있는데 이 시만 그 한문이 옆에 있었고요.
예, 아, 아,
그리고 이 시의 형태로 번역이 돼 있었기 때문에 이 다른 산문을 한번 읽으면 꽤 많이 이해가 되잖아요.
예,
근데 시는 이렇게 한 글자 한 글자 짚어볼 때 깊은 의미의 작가의 깊은 의도를 우리가 이해를 하면서 느끼고 배우고 할 수 있는 점이 많기 때문에 제가 시를 찍어 놓은 거죠.
음. 우리는 그러니까 시를 보는 눈으로 산문도 보고 있는지도 모르겠네요. 한 글자 한 글자 보고 있는 게. 아,
근데 이게 이 감옥에 있어서 철자가 막 너무 참
예,
철자가 철철 넘칩니다.
예.
이게 시의 어떤 감흥이라기보다는 그냥 뭐라 하나 진짜 이 글자를 쓰고 싶어서 쓰진 않았는데 그냥
그,
아니에요. 이거는 정확히 표현하고 싶은 거예요.
쓴 거죠.
우리가 아까도 형무소에서 봤지만 고문도구들 있잖아요.
예, 예,
새로운,
고문도구들 다 족쇄, 그리고 아까 보니까 요라고 해가지고요.
예,
허리에다가 5kg짜리를 쇳덩어리를 달아놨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어디 어디 저기 뭐 공사하러 갈 때는, 일하러 갈 때는 도망 못 가게 허리에다가 5kg짜리 쇠바를
음, 뭐,
음,
음, 참,
매달아 놓더라고요. 그러니까 완전히 감옥은 사실은 시멘트 아니면 쇠인 거죠.
음,
그러니까 여기도 쇠, 저기도 쇠, 여기도 쇠, 다 쇠인 거야. 느끼는 감각도 쇠, 들리는 것도 쇠, 나를 막고 있는 것도 쇠, 다 쇠로 막아.
음.
이 쇠라는 거는 아무리 작아도 우리가 끊을 수가 없어요. 이게 나무는 뭐 아무리 이렇게 굵어도 뭐 갈글 수가 있잖아요. 근데 쇠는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이거는 쇠라는 건 절망을 뜻한 말이에요. 감옥에서의 쇠는 절망이에요. 넘을 수 없는 벽이죠.
음, 쇠와 같이 단단한 어떤 의지, 마음 이런 것들을 더 다지지 않았을까. 쇠를 보면서 나도 쇠처럼 단단하게 독립운동을 하리라.
이건 좀 뉘앙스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예, 그거는요, 쇠로 고문을 당한 사람은 이제 그 억울함, 원통함, 분노. 그래서 그 아까 불굴이라고 그랬는데 차라리 나를 빨리 죽여라. 어?
음,
이게 이 지금 우리가 이게 토론하고 있는 데서 이 대답이 다 나왔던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느끼고 있는 거는 뭐냐면, 이게 겨울이 돼가지고 이렇게 이제 눈이 가득 쌓이고 밤에 그 이불도 차갑고 이렇게 이제 꿈자리도 이렇게 사나운데, 이 분명히 이 김정희 선생님이 말한 대로 이 철창은 그 바깥창은 아닙니다.
어,
바깥창은 아니고 앞에 있는 그 위에 난 철창인데 그 밑에 그 자물쇠는 잠글 수 있지만 그 쇠창 살날 그거는 쇠부득 하니까 이게 자물쇠를 잠글 수도 없는 그런 게 와서 열려 있다는 말이에요.
음, 음,
열려 있어 가지고, 그런데 그 열려 있는 쪽으로 밤에 동료들이 고문을 받으러 가면서 이 족쇄를 하고 쇠 끄는 소리가 철그덩 철그덩 그렇게 들리니까 이건 굉장히 추위에 더해가지고 또 이런 그런 아주 공포스러운 그런 감정도 더해진 그런 의도가 가만.
음, 음,
그래서 이게 그 번역하는 사람은 철성을 갖다가 찬소리 이렇게 아까지 이불이 이렇게 이제 뭐 검한 여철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같이 이렇게 같은 뜻으로 파악해서 차다라고 이렇게 표현했는데, 이 사구에서 이 철성은 동료들이 밤에 고문을 당하러 가면서 이 쇠를 족쇄를 끌고 이렇게 철그덕 철그덕 하는 소리, 누가 오늘은 과연 내 동료 중에 누가 고문을 당하는 소리가 들리냐.
음.
그러니까 쇠가 뚫려 있으니 창살이 들리다 보니까 그런 소리가 다 들리는데, 차라리 나는 이런 소리를 안 들었으면 좋겠는데 뚫려 있는 창살로 이런 소리까지 들려온다 라는 이런 의미가 아닌가.
아, 제가 보니까 정확한 것 같아요.
정확한 것 같아요.
예.
예, 한탄하는 그 느낌이 있네요.
그러니까 이게 삼구는 이 철창이 오히려 아직 다 안 닫힌 철장이 있는 거야. 왜냐면 갇혀야 될 사람이 아직 안 왔기 때문에 안 잠가 놓은 거란 말이야.
음, 고문하러 가면서 덜크덕 덜크덕 부딪히는 소리가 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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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람이나 이런 거에.
근데 이제 밤에 그 사람이 고문을 다 받고 오는 거죠.
예.
그래서 쇠를 끌고 오는 거야. 이 족쇄를 질질 쇠소리가 나니까, 아, 얘는 어디서 오는 거냐. 어디서, 어느 방에, 지하 어느 방에서 어떤 고문을 받고 또 왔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해석을 해야지 이게 좀 더 정확한, 근데 해석이 좀 잘못된, 번역이 좀 잘못된 거네요.
그 완벽하게 되는 거예요. 완벽하게.
이게 좀 모호하게 무슨 뭐 문학 작품 쓰듯이 이렇게 해놓은 거는 좀 문제가 있네요.
예, 예,
우리가 이거 좀 바꿔야겠네. 이 시에 대한 해석을.
예, 예.
그렇지 않아요, 이거?
맞아요.
예.
자, 지금 다시 정리를 해봅시다.
쇳소리로 그냥 정확하게 해야 되네, 이거.
그렇죠.
예.
예.
쇠 끄는 소리 이렇게 딱 하면은 맞겠네.
예. 한용운 선생의 눈오는밤. 사방산이 옥을 에워싸고 눈은 바다처럼 내리는데 이불은 차기가 새와 같고 꿈은 마치 재처럼 싸늘하네.
잿빛일세 뭐 이렇게.
따뜻한 게 없다는 거죠.
예.
철창 중에는 오히려 잠그지 않은 것이 있으니, 그러니까 어느 감방인가는 안 잠긴 거예요. 왜? 아직 고문을 다 받지 않아서 방으로 아직 안 들어온 누군가 있다는 거죠. 야문철성 하철에, 밤에 쇳소리를 들은 쇳소리가 들리니, 그러니까 누군가 고문을 다 받고 밤에 올라오는 거예요. 쇠 족쇄를 끌면서, 그러니까 쇳소리가 나는 거죠. 하철에 어디에서 오는가?
한탄이 있는 거죠.
예,
그렇게 보는 게 맞겠네.
예, 네, 예.
그래야지 이게 제대로 감상이 돼요. 이런 걸 누구한테 의뢰를 해서 이렇게 해석을 했을까요? 정말. 아, 이건 정말 족보 없는 해석입니다.
그러니까 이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나라를 다시 되찾기 위해서 싸우다가, 사실 독립운동이 아니거든요. 운동 차원의 이건 전쟁이란 말이에요. 싸움이에요. 싸움. 투쟁이고 전투고 대규모 싸움이거든요.
그죠. 그 말을 운동이라고 하는 거는 좀 그러네요.
네.
이게 예전에 3.1 혁명이라고 했어요.
독립운동이라는 게. 예, 예.
그러다가 박정희 시절에 3.1 운동이라고 바꿨고.
아,
그렇죠. 이게 그러니까 혁명이고 전쟁이고, 미국 애들도 자기네들을 독립전쟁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독립혁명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거든요.
예, 예. 용어를 그렇게 바꿔가지고, 예? 싹 실체를 가려버리는 거.
그러니까 이게 애매해지는 거죠.
예, 예, 예.
운동이라 그러면.
그러면 일단 우리는 3일, 난 숫자로 이렇게 해가지고 3일절, 3일 이렇게 하는 것이 정확하게 의미를 담고 있는가 좀 회의적이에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3일 혁명 이렇게 하면은,
그래서 임시정부에서도 3.1 혁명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독립혁명을 선언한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3949에서는 뭘 얘기를 해야 되냐면요.
나도 그 고문을 당하지만 또 오늘 밤 고문을, 이 추운 날 고문을 받고 오는 동지에 대한 절절한 동병,
동지의 상린.
예, 그 아픔을 이야기를 이렇게 한 거야. 왜냐하면 조금이라도 의지를 강력하게 드러낸 건 했다가 검열에 걸리면, 일제 검열에 걸리면 또 고통을 당하니까 그 고통을 드러나지 않게 완벽하게 담는 방법이 바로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우리는 검열을 신경 안 쓰는데 이분들은 검열을 들키면은 반드시 뭐 나라를 회복하고 말리라 뭐 이런 구절로 써버리면은 그게 또 한바탕 고문의 대상이 되니까.
아니 근데 아까 그 창간하면서 보니까 거기에 뭐라 그러냐면 비명소리가 들릴 때 이쪽에서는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다라는 거예요. 이 비명소리, 고문당하는 이 비명소리가 그냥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안 하고 있으면 이게 공포나 두려움으로 바뀌잖아요.
일방적으로.
네, 일방적으로 당하는 것처럼 그게 저항하는 모습을 좀 이렇게 동지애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한 수 가지고 정말 많은 거를 얘기.